안녕하세요. 이젤입니다. Graph Editor 패널 관련된 설명 두 번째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강좌에서 선택된 메뉴에 따라 그래프의 속성을 나타내도록 해주는 Show Selected Properties와 Show Animated Properties, 그 다음에 Show Graph Editor Set이라는 명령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스케일에 이 keyframe을 구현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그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만, 지금은 그래프 타입에 관련된 설명을 좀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스케일 부분에 여러분 스탑워치 부분을 꺼 보도록 하겠습니다. 꺼서 keyframe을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해가 좀 잘 안 되신다면 상단에 있는 Graph Editor 아이콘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다시 원래 그 keyframe의 timeline 창으로 돌아가는 걸 보실 수가 있겠고요. 제 말은 이 keyframe을 다 삭제를 해버리겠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럴 때는 스케일의 앞에 있는 스탑워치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은 원래 저희가 처음에 50으로 맞췄기 때문에 50으로 맞춰주시고 엔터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포지션 속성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다시 Graph Editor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화면의 크기에 의해서 여러분들에게 그 전체적인 하단 메뉴, 즉 이 타입에 관련된 메뉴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속성창을, 그 timeline 창을 좀 올려서 좀 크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같은 명령으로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려야 될 부분은 제가 Auto Selected Graph Type과 Edit Value Graph, 그 다음에 Edit Speed Graph, 그 다음에 Show Reference Graph 밑에 쭉 나와 있는 이 모든 명령을 다 드리는 걸로 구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셔도 좋고요. 여러분들은 그래프 타입을 누르셔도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나와 있는 그 Edit Value Graph라고 나와 있는 부분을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눌렀더니 이렇게 그 초록색 그래프와 빨간색 그래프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또 혹시 색상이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연연하지 마시고 저의 설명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택한 속성의 keyframe을 그 값이 표현된 그래프로 표현해 준다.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 indicator를 1초 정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초로 이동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1초로 이동을 시켜주시고요. 1초에서 여러분 이 composition에 있는 이 그 개체의 위치값이 지금 214.6하고 84.8인데 이 부분을 이렇게 그냥 그래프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00 조금 위고 그 다음에 그 50과 100 사이의 어떤 84.8을 여기서 이렇게 나타내고 있는 그런 그래프 형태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 Edit Value Graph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번에는 Edit Speed Graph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말 그대로 선택한 속성의 keyframe을 그 속도가 표현된 그래프로 나타내 준다. 그래서 이 하얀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 부분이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게 속도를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한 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하단에 Show Reference Graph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은 Edit Value Graph를 선택했을 때 스피드 그래프를 또는 Edit Speed Graph를 선택했을 때는 Value Graph를 참고할 수 있도록 함께 보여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신에 이거는 참고로 보이는 그래프는 조절할 수가 없고 참고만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Edit Speed Graph를 눌렀기 때문에 여러분, 이 value는 선택이 되지 않는다. Value Graph는 선택이 되지 않고 참고로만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말 그대로 이번에는 Edit Value Graph를 클릭을 하게 되면 스피드는 참고가 돼서 선택이 되지 않고 다만 이 value 값만 선택할 수 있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마우스, 다시 스피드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요. 여러분, 하단에 보시면 스냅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기능을 켜고 keyframe을 움직이면은 work area나 뭐 work area 처음이나 끝 또는 마커 또는 다른 keyframe 등의 주변에 가까이 가져갔을 때 주황색 선이 나타나면서 마치 자석에 이끌린 것처럼 keyframe이 정확하게 캐치가 되게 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만약에 해제를 하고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보면 이렇게 그냥 막 붙는 느낌이 늘지는 않는데요. 이것을 오른쪽 버튼 눌러서 스냅을 키고 난 이후 여러분들이 직접 이렇게 움직여 보시면 이렇게 자석처럼 이렇게 딱 붙는 느낌이 여러분들이 눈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체험을 하실 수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번에는 Audio Waveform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오디오가 포함된 layer일 경우에 그 소리의 파장을 그래프로 보여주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오디오가 들어있는 영상이라든지 사운드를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구현하셔도 아마 보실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뭐 mp3 파일이라든지 이런 걸 하나 가져오셔서 클릭을 한번 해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것이 Show Layer In-Out Point라고 나와 있는데요. 해당 layer의 시작과 끝부분에 그 대괄호 열거하는 모양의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에 이렇게 모양은 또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모양 형태로 표현이 된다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모양이 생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확인을 한번 해보시려면 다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다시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Show Layer In-Out Point를 끄시게 되면 다시 점 그 시작 포인트와 끝점이 사라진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 Show Layer Markers라고 나와 있는데 이것은 해당 layer에 설정된 마커를 조그만 삼각형 모양으로 함께 보여주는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마커라는 부분은 여러분 여기에 보시면 특별한 지점을 표시할 때 나타내는 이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한번 제가 어느 정도 라인에다가 마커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커 표시를 한번 해서 예, 돌아가서 마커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갖다 놓고요. 자, 끌어다 갖다 놓고 끌어다 이렇게 갖다 놓고 다시 Graph Editor 창으로 한번 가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러분 여기에 마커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포인트가 이렇게 화면상으로 보이고 보이지 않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형태라고 이해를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 그 다음 나오는 것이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Show Graph Tooltip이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프의 어느 한 지점에 마우스 포인터를 가까이 가져가면 그 지점의 속성을 자세히 보여주는 것인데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이렇게 꼬릿말처럼 붙는 부분이 보이시죠? 그런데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것을 해제를 하고 가져다 대면 꼬릿말이 화면상에 이렇게 보이지 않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제일 마지막에 보시면 Show Expression Editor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은 expression이 포함된 속성이라면 이것이 아랫부분에 이렇게 내용을 보여주게 되어 있는데요. 이 expression이라는 것은 플래시에서 여러분들이 ActionScript처럼 keyframe을 keyframe으로 이용하지 않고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해 가지고 애니메이션 동작을 만들 수 있는데요. 애프터 이펙트에서도 expression이라는 그런 그 특별한 어떤 그 언어적인 문법 형태를 이용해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구현할 수 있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고, 그런 것들을 적용했을 때 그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이렇게 화면 하단으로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하단 부분으로 그 프로그래밍 언어 코딩된 부분이 화면에 나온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와 관련된 설명을 모두 다 드렸고요. 그것이 그래프 타입에 관련된 명령, 이 그래프 타입과 관련된 명령을 좀 드렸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하단 명령에 보시면은요, 여기에 보시면 모양 형태가 하나 나오는데 이것이 여러분, 그 transform box라고 그래가지고 이 기능을 켜두고 꺼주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데요. 이 킨 상태에서 여러분 키프레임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bounding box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켜보고 난 다음에 작업을 하면 이렇게 bounding box가 나오고요. 반투명한 흰색 상자가 키프레임 안쪽에 나타나는데요. 이 상자의 가장자리에 있는 점들을 이동을 시키게 되면 키프레임을 또 조절을 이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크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간격 조정도 가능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것이 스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스냅은 말씀드린 것처럼 자석처럼 붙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Auto Zoom Graph Height라고 나와 있는데 이 기능을 켜고 키프레임을 움직이면 그 그래픽 에디터의 패널에 현재 보이는 영역 바깥쪽으로 움직이더라도 자동으로 전체 그래프가 보이도록 해주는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은 어떤 뜻인지, 자, 제가 위에 있는 포인트를 잡아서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를 딱 놓으면 자기네가 알아서 이렇게 화면들을 축소를 하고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보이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이걸 끄고 난 이후에 제가 이렇게 늘리게 되면 밑에 부분이 화면상에 보이지 않는 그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다시 눌러보면 다시 전체적으로 나온 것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잡아당겨서 좀 작게 하면 작게 하는 대로, 올리면 올리는 대로 이 전체 그 그래프 영역을 항상 그 한눈에 다 볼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부분의 특징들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나오는 것이 여러분 옆에 보시면 돋보기 옆에 보시면은 Fit Selection to View라고 해서 선택한 keyframe만 Graph Editor 패널에 꽉 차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눌러보면 이렇게 딱 보여주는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옆에 있는 것은 그래프 전체가 그래픽 에디터 패널 안에 꽉 차게 나타내주는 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좌에서 연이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